자, 그러면 그러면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, 넌 여기 가 있으라. 딱 좋네, 오늘 조명. 어디 갔지? 좀 어두워도 보이시죠? 꾸버스 훈제박스라는 건데요. 이거는 그 꾸버스에서 그냥 하나 보내주셨어요. 뭐 어떻게 보면 협찬이죠. 이것도 협찬이고, 제가 저거 그릴 있잖아요. 훈제 그릴. 저거를 이렇게 내돈내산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막 올리고, 뭐 이거를 제가 타겠다고 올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. 그냥 내돈내산 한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막 올렸어요. 인스타그램에도 막 올리고. 그러니까 또 이거 한번 써보라고 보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또 써보는 거죠. 두 개 받았습니다. 두 개 받아가지고 하나는 집에 놔두고 하나는 오늘 테스트 겸 가지고 왔는데, 요런 박스가 하나 있어요. 훈제 박스는 처음 써봐요, 이런 거는. 그 다음에 안에 일회용 철망이 하나 있고, 이거 전부 다 일회용입니다. 한번 쓰고 버리는 거거든요. 그리고 안에 이렇게 뭐 종이가 한 네 개 정도 들어있는데, 요걸 이용해 가지고 밑에 숯이 받쳐질 거치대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매뉴얼은 제가 살짝 봤어요. 거치대를 딱 보면 이게 설명서 없이도 그냥 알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. 형태대로 이렇게 끼워 가지고 뭔가를 받치는 거치대를 하나 만들어요. 한번 쓰고 딱 버리기에 좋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다 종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해서 밑에 거치대를 하나 딱 이렇게 만들어주고, 자, 좀 가까이서 볼까요? 종이로 이렇게 거치대 하나 만들고, 요거 하나 있고, 박스 있고, 박스는 이렇게 펼쳐서 이게, 이게 다 접혀 있어요.
그래서 안에다가 뭐 이렇게 여기 설명서 같은 것도 다 적혀 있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툭 이렇게 밀면 여기 꺾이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툭툭 밀면 뭐 일 단, 이 단 이렇게 이 숯불에 그 석쇠 있죠? 석쇠를 거치할 수 있는 높이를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불이 좀 죽으면 내리고 올리고 뭐 이게 가능해요. 이렇게 뚝뚝뚝 눌러서 이런 식으로 안에 뭔가 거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. 이 안에. 그리고 위에 박스는 그냥 이 접어 가지고 약간 선물 상자 비스무리하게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떼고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는 거 있죠. 그냥 우리 이게 그 한약 같은 거 사면 이렇게 박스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끼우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안에 훈증되는 그 연기가 밖으로 못 나가게 만들어요. 되게 <laughs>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일회용이니까 사람들이 계속 살 거잖아요. 그리고 앞에 음식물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문이 열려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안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죠. 잘 보이게 해드릴까요? 이렇게 해서 <laughs> 안에 넣으면 <laughs> 조명, <laughs> 조명 박스로도 쓸 수 있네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안에 또 들어있는 게 어, 원콜 바베큐 요게 하나 들어있거든요. 이게 한, 이게 지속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된다 돼 있던가? 제가 그렇게 읽은 것 같아요. 매뉴얼 보니까 박스 접어서 밑에다가 얘 넣고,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이 밑에 은박 접시 있잖아요. 그게 밑으로 깔리고 거기다가 숯을 넣고 불을 붙이는 거고, 이 상태에서 박스를 덮고 그 박스 위에다가 얘를 올리고 뭐 삼겹살 두꺼운 거 아니면 닭 이런 것들을 이 위에다가 올려서 이제 딱 싸버리면 안에 연기가 계속 날 거잖아요. 어, 그렇게 쓰는 거고, 그냥 고기 넣고 적당히 봐가면서 뒤집어라 라고 돼 있고요. 어, 가장 적정한, 여기 보면 이렇게 딱 설명이 나와 있어요. 가장 적정한 두께는 삼 센티미터 정도? 어, 돼지고기를 썰면 된다라고 돼 있고요. 시즈닝을 해서 올리는 게 좋다. 그리고 이십, 삼십 분간 지난 다음에 한번 뒤집어줘라 라고 돼 있어요. 한 육십 분, 칠십 분 정도 이렇게 훈증을 하라고 돼 있습니다. 이게 가격이 만 원인가 그랬어요. 이 풀 패키지, 이 숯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만 원이고, 요거 한번 하면 고기 양을 얼마 정도 할 수 있느냐, 일 킬로그램 정도로 할 수 있거든요. 어, 제 번개탄 자주 쓰는 거 있죠, 다이소 거. 그게 한 시간 좀 넘게 쓰긴 하던데 대충 고기를 구워 보니까 일 킬로그램 정도를 구울 수 있었어요. 어, 요 놈도 한 일 킬로그램 정도를 만들어낸다 라고 돼 있고요. 저는 오늘, 어, 이거를 써보려고 두껍게 썰려 있는 삼겹살은 너무 좀 뻔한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닭봉 있죠, 닭봉. 닭봉을 아까 마트에서 좀 싸게 팔더라고요. 닭봉을 가져왔는데 닭봉은 시간이 조금 음, 한 시간까지는 걸리지 않을 거거든요. 그래서 불에서 너무 가깝게 올리지 않고 약간 높여서 올린 다음에 불과의 거리를 좀 준 다음에 한 시간 정도 닭봉을 훈제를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박스 보면 땅에다가 이렇게 고정해서 쓰는 건데 이 밑을 이렇게 꺾어 가지고요, 이렇게 꺾이거든요. 밑이 이렇게 꺾어서 땅에다가 이렇게 내면 바람 불면 날아갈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또 파여 있어요. 여기다가 팩이 있으면 팩 다운을 하면 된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바람 안 부니까 그냥 그대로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바닥에 놓고 할게요. 어, 그게 안전한 것 같으니까. 자, 그러면 불 한번 붙여 가지고 바닥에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안에 이 원콜 숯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원콜 바베큐, 이거는 캠핑용품점에서 많이 봤거든요. 어. 이게 착화제가 약간 묻어있는, 알코올이 약간 묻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불 붙이면 불이 되게 잘 붙어요. 토치로 지지고 뭐 할 필요도 없고요. 이렇게 하면 이런 까만 놈 잘 보이시나요? 까맣게 숯 있죠? 요거 불 붙이면 한 방에 붙는 거, 이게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거를 요 옆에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진행까지 <laughs> 너무 거창한데 가시죠. <laughs> 음, 한번 불 붙여 볼게요. 바로 팍 붙을 겁니다 아마. 그죠? 알코올에 약간 절여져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불기가 싹 지나면 돼요. 자, 저렇게 원콜 바베큐 차콜에다가 알코올에 약간 절여져 있었습니다. 저게 이제 불이 다 붙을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. 지금 저 상태로 박스 안에 넣으면 박스에 불 붙잖아요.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됩니다. 불이 다 꺼져서 저 까만 놈이 하얗게 변할 거거든요. 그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넣으면 됩니다. 꾸버스에서 만든 훈제박스, 요새 캠핑의 가장 핫한 아이템인데 여기 보면 통삼겹이라고 돼 있죠. 삼 센티미터짜리 정도 되는 통삼겹 일 킬로그램 정도를 한 시간 정도, 삼십 분 익히고 뒤집어서 삼십 분 익히고 해서 만들 수 있게 돼 있는데, 저는 삼겹살 질려서 오늘은 닭봉을 사왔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닭봉을 이렇게 마리네이드를 해왔습니다. 기름하고 양념에다가 이렇게 다 절여가지고 준비를 했고요. 닭봉이 몇 개쯤 있지? 한 스무 개 있나요?
그냥 위에 골고루 펼쳐 놓기만 하면 돼서 얘는 신경 쓸 게 없어요. 그냥 캠핑장 딱 가시면 그냥 고기를 센 걸 하셔도 되고, 어차피 훈증을 해버리면 고기 냄새 같은 거 싹 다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마리네이드를 저처럼 해서 올리셔도 되고 각자 취향껏 그냥 하시면 됩니다. 그 이마트나 코스트코 가면 그 바베큐용으로 아예 나온 럼이 있잖아요. 그 럼 그냥 대충 고기에다 슥슥 문질러 가지고 그냥 올리시면 돼요. 이제 없지 지네. 자, 이제 여기 불이 슬 빨갛게 됐거든요. 자, 입에다가 얘네들을 덮어 놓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싹 싸면 돼요. 싸고, 자, 이렇게 해서요. 이게 밑에서 열이 올라오잖아요. 그죠? 이거를 이렇게 열기가 안 빠져나가게 이렇게 닫아야 됩니다. 이거를 이렇게 닫고 이렇게 닫아주면 이걸로 끝. 이렇게 모든 구멍을 이렇게 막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있다가 한번 다시 뒤집어 주면 되는데, 이게 막 고기만큼 두꺼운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삼십 분까지 기다리는 거는 필요 없고, 옆에 이렇게 열 수 있는 문이 있거든요. 이 문을 보고 적당하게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. 일 킬로그램 정도 고기를 구울 수 있는 분량의 숯이 딱 들어있고, 피칭하기 전에 시작하면 되죠. 응, 피칭하기 전에 딱 시작해서 한 시간 정도 만에 다 익어버리니까 이제 불 딱 붙이고, 이제 불이 약간 다 꺼질 때까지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 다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고기 얹이고, 그 다음에 딱 뚜껑 씌워 놓고, 그 다음에 피칭 딱 끝내놓고 맥주 한 잔 딱 먹으면서 고기 한번 거꾸로 탁 뒤집어주고, 예, 그리고 나서 조금 노닥거리다가 바로 썰어 먹으면 딱 되는 거죠. 예, 불 앞에 있을 이유가 없는, 여름에 불 앞에 있기 진짜 싫잖아요. 예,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것 같아. 보통 우리가 숯만 사도 한 만 원쯤 하잖아요. 숯만. 음, 근데 요거는 한 시간 정도, 일 킬로그램 정도 고기를 구울 수 있는 분량의 숯이 딱 들어있고, 어, 이건 피칭하기 전에 시작하면 되죠. 음, 피칭하기 전에 딱 시작해서 한 시간 정도 만에 다 익어버리니까 이제 불 딱 붙이고, 이제 불이 약간 다 꺼질 때까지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 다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고기 얹이고, 그 다음에 딱 뚜껑 씌워 놓고, 그 다음에 피칭 딱 끝내놓고 맥주 한 잔 딱 먹으면서 고기 한번 거꾸로 탁 뒤집어주고, 예, 그리고 나서 조금 노닥거리다가 바로 썰어 먹으면 딱 되는 거죠. 예, 불 앞에 있을 이유가 없는, 여름에 불 앞에 있기 진짜 싫잖아요. 예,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예, 여름에는 조리할 때 이런 강염 쓰면 굉장히 덥거든요. 뭐 숯불 피워가지고 뭐 해먹는 거는 말할 것도 없죠. 낮에는 할 수 없는 거고 밤에는 해야 되는 거고, 이렇게 내한테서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바베큐. 근데 바베큐는 사실 그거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, 사실 저 꾸버스도 좀 크단 말이에요. 근데 저놈도 이 바베큐가 돼요. 어떻게 바베큐 하느냐 하면 그냥 하면 돼. 왜? 뚜껑만 있으면 되니까. 이렇게 동그란 뚜껑 있잖아요. 그 동그란 뚜껑은 음 그냥 다이소 가가지고 그냥 동그란 볼을 사면 돼요. <laughs> 양푼이 있죠? 그거 한 삼천 원, 오천 원 한단 말이에요. 그거 하나 사가지고 위에다가 덮어 씌워 놓으면 되긴 하니까, 뭐 물론 손잡이 같은 거는 뜨거워서 뭐 손잡이를 달든지 아니면 이제 장갑을 끼고 하면 되겠지만, 지름이 삼십사 정도 되는 어, 볼을 하나 사가지고 저기다가 덮어 씌워 놓으면 그걸로 바로 훈증이 됩니다. 잘 보이시죠? 안에 닭을 구웠습니다. 닭을. 닭봉입니다. 닭봉. 닭봉 일 킬로그램 정도를 구웠는데 한 1시간 정도 지금 걸렸거든요. 오늘 요거랑 한잔 하려고 열심히 만들었어요. 자, 요 놈이 밑에 이렇게 들면요, 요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훈제를 막 시켰거든요. 이거를 싹 들면 밑에 이렇게 숯이 있죠. 차콜을 해 있고 이 위에 얘를 이렇게 덮어 놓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안에서 계속 이렇게 훈증이 되는 거죠. 훈제가 돼서 이렇게 바베큐가 다 됐는데, 지금 이거 거진 다 됐을 겁니다. 한 1시간 정도 했거든요. 이거 거진 다 됐어요. 자, 요거를 테이블로 가지고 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안주는 요게 안주예요. 여기 안에 이 단으로 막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일 단, 이 단 이렇게 막 돼 있는데 일단은 다 구워진 것 같습니다. 한동안 했으니까. 이게 또 이러다가 우당탕 해가지고 떨어지지 않을까 모르겠네. 으쌰. 오, 오, 오. 한 놈이 탈출하려고 그러네. 짜자잔. 자, 테이블로 옮길게요. 굉장히 지금 잘 익었어요. 기름 쭉 빠져가지고 아마 뼛속까지 다 익은 것 같기는 한데, 아, 뜨겁다.
안녕. 안녕히 들어가세요. 잘 자요. 굿밤. 안녕. 얘는 혹시 몰라서 물을 좀 부어놔야겠어요. 아직 안 꺼졌거든요, 얘가. 도대체 숯이 몇 시간이나 가는 거야? 재활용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뭐 안에 막 기름도 튀어 있고 그냥 일회용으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얘는. 어, 어저께 밤까지 숯이 다 안 꺼져 가지고 물을 부어 가지고 일단은 꺼버렸고요. 어, 이렇게 싹 깔끔하게 정리해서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저께 밤에 조금 어두워서 이 매뉴얼 제대로 안 보여드렸는데 일단은 안에 들어있는 숯 넣고요. 이거 알코올에 약간 절여져 있거든요. 라이터 툭 치면 바로 불 붙어요. 뭐 박스 모양대로 그냥 접어가지고 밑에 땅에 이제 놨을 때 안 쓰러지게 날개를 아래쪽에 좀 펴주고, 그다음에 안에 이제 훈제가 훈제용, 직화용 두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저께 닭봉 구웠을 때는 이 단 쪽에다가 올려줬어요. 위에 그릴 올리고 그 상태로 그대로 숯 위에다가 올리고, 이제 고기가 한 일 킬로그램 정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옆구리 열어가면서 확인 좀 할 수 있고, 이제 바람 많이 불 때는 밑에 이게 홀이 있거든요. 팩 다운을 할 수도 있습니다.